앉으시죠. 아이고. 저분한테 얘기 들었는데.
예. 너무 저기 해가지고 아 오직하면 저 찾아뵙기로 <laughs> 말씀드렸어요.
손님들이 막 에휴 여기 맞아 꽁지아저씨 맞아 그러면서 가는데 막 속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저 아줌마 맞잖아. 유튜브에 나온 아줌마. 저 아줌마 그 사람들 손가락질 그거 받는 것도 싫고.
이거.
저희가 또 부족한 게 있으면 또 가르쳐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국밥거리입니다. 변화가 좀 있었죠. 이제 너무 장사가 안 되니까 저 에스오에스를 쳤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아시는 바로 지금 이름만 뺐지 도와달라면 다 도와준다고 합니다. 정말로 백누님이지, 백누님. 이제 유누님, 백누님 이렇게 칭해야 되겠네. 저것이 이제 이번에 영상에 올라왔잖아요. 좀 도와달라고 직접 애청을 했던 외갓집 소머리국밥입니다. 이렇게 직접 도와달라면 또 도와준다고 합니다. 본인들이 이제 자, 이제 청결이나 이런 걸 따르겠다. 어, 본 코리아의 규칙에 따르겠다 하면 이렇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동참하지 않는 가게들은 지금 좀 장사가 안 되네. 저쪽 외갓집은 아직도 사람들이 낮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물론 저도 저기서 밥을 먹었고요. 외갓집은 이렇게 같이 마크도 보이네. 저기 함께 가요 마크. 함께 가요. 고향사랑 기부제네. 백종원 선생님 저기 이제 백누님이라고 불러야 되지 않냐? 이 정도 되면은. 그러네, 여기는 사람 많네. 함께 가요. 사람이 좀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하고 가고 계시고. 에스오에스 쳤던 소머리 외갓집. 내가 가장 좀 머리 숙이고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쳤죠. 답이 없고, 저쪽은 아직도 답이 없고. 한번 들어가서 저는 여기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 점심을. 사람들이 여기는 많네요. 딴 데는 딴 데보다. 아무래도 백종원 파워겠죠. 나도 마찬가지지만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 음, 자랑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음, 그럴듯하게 나옵니다. 면사리 그리고 깍두기 이렇게. 국밥인데 좀 빨가네 국밥이. 이걸 만들었나 보네. 소스. 아, 맛있네. 네, 진짜
답답한 거지. 이게 원가는 이게 만 이천 원에 원가가.
훨씬 맛있네. 웃음이 나오는데? 원래 국밥이 이렇지 않거든. 하얀색에, 원래 국밥은 하얀색에 좀 건더기 들어가 있는데 고기가 음, 그렇지 않네.
전라도라도 뭐 거기서 태어날 뻔했지.
음,
대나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좋네. 와. 와. 벌써. 음, 맛있게 생겼다. 와, 고기가 맛있네. 맛있는 고기네. 어, 음. 여기 장사 잘 되겠다, 진짜로. 깍두기가 장난 아니네. 맛은 있네, 진짜.
내일 오신대요? 그러면 전라로? 지금 유월달이에요?
아, 그분이 그분이구나.
예.
사진이나 한번 찍었을 걸 그랬다.
<laughs> 저렇게 오셔요, 오셔가지고.
아,
저기 바깥에 계시잖아요.
아, 그래요? 아. 본코리아 화이팅! 아, 잘 먹었습니다. 아, 흰색 국물만 먹다 보니까 좀 빨간색이 익숙하지 않은데 그래도 화끈하게 맛있네요. 음, 처음에는 좀 양이 좀 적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그 정도는 충분합니다, 저한테는. 음, 그리고 좀 이제 연세들이 많아서 좀 친절하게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는데 이제 그게 보입니다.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서 항상 가실 때 인사 잘 가시고 그런 인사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청결도 좋았었고, 가게 앞에 함께 가요. 이렇게 함께 가게 그 스티커 붙여져 있네요. 지금 시스템이 바뀌었죠. 예, 잘 먹었습니다. 아무튼 맛있네. 여기가 뿌르르 뿌르르 찹스 찹스.